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창경맨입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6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2021년 신용보증기금 창업경진대회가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은 담보력이 미약한 중소기업의 신용보증을 지원하여 기업의 경쟁력을 제고하고 국가 경쟁력 성장 동력, 국가 경제의 성장 동력 확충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판 뉴딜 기반의 선도 기술과 혁신적인 창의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보유하고 있는 우수 스타트업을 발굴, 육성을 위하여 아래와 같이 2021년 신용보증기금 창업경진대회를 개최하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공고 부문은 이게 조금 공고 부분이 저기 분야가 굉장히 많습니다. 돈은 이렇게 상금은 많이는 안 주시는데 그렇더라고요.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그래서 한국판 뉴딜 관련 핵심 기술 활용 부분이다. 그래서 이제 한국판 뉴딜 관련 주제를 영위 중이거나 기업의 핵심 가치를 통해 한국판 뉴딜 과제 수행이 가능한 스타트업을 발굴하겠다. 한국판 뉴딜 관련 핵심 기술 세부 사항은 별표 1인데 제가 좀 이따 이제 별표 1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범위가 엄청 넓습니다. 자, 참가 자격은 근데 이것도 조금 그래요. 예비 공고일 기준으로 뭐 2년이 안 남은 기업이라든가 그건 또 아니고 예비 창업자 및 2019년 1월 2일 설립한 창업기업. 그러니까 19년, 20년, 21년 이렇게 2년 반, 2년 뭐 한 8개월 이렇게 되는 9개월 이렇게 되는 분들까지만 지원 가능하다. 그죠? 그리고 예비 창업자는 개인 또는 팀 단위로 참여할 수 있고요. 고등학생 이상이라면 참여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하여튼 법인 기업 및 개인 기업 모두 참여 가능하고요. 참가 제외 대상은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에 따라 제외되는 업종과 사행성 및 환경오염 유발 등 반사회적 업종 기업은 안 되고요. 동일 아이템으로 타 창업 경진대에 입상한 경우도 안 되고요. 그리고 타인의 아이템을 도용하여 저작권을 침해한 우려가 있는 경우도 안 되고요. 신용보증기금에서 정한 보증금지, 보증 제한 대상 기업이거나 그러니까 예정 업종이 보증 증인, 유의 업종의 경우도 안 된다. 자, 그래서 지원 방법은 여기 kdit.co.kr/startup 여기 들어가셔서 온라인 접수하시면 되고요. 참고로 사업계획서라 신청서 양식도 여기 들어가시면 있습니다. kdit kodit.co.kr/startup. 자, 여기 뭐 서류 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리고 돈은 사실은 대상 최우수상 두 팀을 빼면은 200만 원, 100만 원밖에 안 줘서 그렇게 많이 주는 건 아닙니다. 그죠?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정도 회사를 저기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제가 볼 때는 창업기업보다는 지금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1년차, 2년차 기업한테 뭔가 조금 이렇게 뭐 상을 하나 좀 더 주고 싶다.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비 창업자들이 가기에는 조금 범위가 애매해요, 여기가. 하지만 우리 지금 창업 2년이 안 넘은 2년 8개월, 그러니까 2019년부터 창업하신 분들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안 주고요. 온누리 상품권을 준답니다. 자, 그리고 신용보증, 투자, 신용보험 등. 그러니까 이게 이제 후속 지원이 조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근데 별도로 심사해서 주고요. 경영 컨설팅, 네트워킹 등 대내외 연계를 지원하고 기타 지원사항 볼까요? 스타트업 NEST 1차 서류 심사를 면제해주고 유커넥트 시리즈 추천해주고 창업 드림센터 입지 대상 추천해주겠다. 스타트업 네스트란 유망 스타트업을 선발하여 금융, 비금융, 융복합 지원을 제공하는 신용보증기금의 창업기업 육성 플랫폼이라고 하네요. 저도 많이 한 몇 번 약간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잘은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번 기회 통해서 이 스타트업 NEST라는 게 어떤 거 있는 거구나 이렇게 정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케이, 뭐 다른 건 아니고요. 그리고 궁금하신 분 있으면 여기 장서희 과장님, 유태훈 과장님 전화번호가 있죠. 여기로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걸 한번 제가 볼게요. 그리고 참고로 사업계획서는 내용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냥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어렵지 않은 사업 내용일 것 같고요. 제가 따로 사업계획서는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다른 거에서도 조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한번 한국판 뉴딜 대상이 뭐냐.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한국판 뉴딜이라고 여기 신보에서 정해준 게 아니라 아마 그냥 우리 국가에서 정해진 것 같아요. 한국판 뉴딜이라고. 근데 이제 사실은 거의 뭐 4차 산업혁명 플러스 굉장히 다양하다. 이렇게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첨단 제조 자동화, 로봇, 항공우주.
그죠? 로봇, 항공우주. 진짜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여기에 우리 한국에서도 로봇이라든가 항공우주와 관련된 사업 아이템을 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중에 만약에 2년이 반이 안 넘었다. 그러면 그런 업체 중에 하나 몇 개만 나오면 사실은 저 등수는 어떻게 보면은 1, 2, 3, 4등 빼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비 창업자는 조금 해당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게 기존 업체에서 예를 들면 로봇, 항공우주, 바이오 이렇게 해서 두 개씩 나오면은 그 예비 창업자가 어떻게 이깁니까? 그런 기업들을. 예, 못 이기죠. 그래서 일단은 요거 정의는 말고 요 분야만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첨단 제조 분야, 로봇, 항공우주, 그리고 화학 신소재, 바이오 소재, 그리고 에너지, 에너지 환경, 그리고 환경 지속 가능은 스마트팜, 농업 관련 분야고요. 그리고 건강 진단, 이게 이제 친환경 소비재, 차세대 진단, 첨단 영상 진단, 맞춤형 의료, 그러니까 의료도 들어왔어요. 스마트 헬스케어, 첨단 외과 수술, 분야가 많죠. 정보통신은 차세대 무선통신 미디어, 능동형 컴퓨팅, 실감형 콘텐츠, 가용성 강화, 이건 뭐야? 정보통신, 오케이. 지능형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그리고 전기전자에서는 차세대 반도체, 감성형 인터페이스, 웨어러블 디바이스, 차세대 컴퓨팅, 센서는 감각 센서, 객체 탐지, 광대역 측정, 그리고 지식 서비스, 게임, 영화, 방송, 음악, 애니메이션, 캐릭터 이런 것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지식 서비스에서 디자인, 고부가 서비스, 핀테크, 그리고 첨단 제조 자동화에서 아까 이거 한 것 같은데? 첨단 제조 자동화 이거 안 했나요? 첨단 제조 맨 처음에 한 게 이거 아닙니까? 첨단 제조 자동화 있잖아요. 1번, 8번, 9번. 이거는 뭐냐? 아, 정의. 그죠? 오케이, 오케이. 에너지 저장, 환경, 이거 방금 했던 거죠? 환경 보호, 전기전자, 센서 측정. 오케이. 뭐 다시 한번 정의를 내려놓은 것 같고요. 자, 이렇고요. 그러니까 좀 분야가 넓긴 하지만 뭐 예비 창업자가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그냥 조금 다양성 면에서 우리가 사업계획서 한번 쓰고 특허가 있으신 분들은 특허가 없으신 분들은 조금 나가는 걸 비추하고요. 특허가 있고 우리 사업 회사가 이제 여기저기 좀 소문을 많이 내야 된다. 그런 업체는 한 번 정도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보에서 지원금은 얼마 안 되지만 다양한 연계 있고 또 우리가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은 신보 쪽이나 기보 쪽에 자금을 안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런 데서 입상해서 상을 받으면 조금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죠. 언젠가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제가 신용보증기금 창업경진대회가 있다. 요거를 좀 짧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참고로 뭐죠? 뒤에 백그라운드가 좀 바뀌었죠? <laughs>